야, 이런 것도 그냥 느껴져. 이것도 지금 쭈꾸미가 커 보였어 지금. 야, 이게 느껴져. 여기 지금 대천항에서 배를 띄웠고요. 대천 해수욕장 앞에 지금 바로 한 오 분 나왔나? 오늘 첫 보팅 낚시를 한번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일단 낚싯대 세 대를 갖고 왔는데, 일단 오늘은 다사 칠공이 베이트릴 베이트 로드를 쓰지 않고 다사 칠공이 로드 이천오백 번 릴 합사 일 호 직결 이렇게 한번 오늘 낚시를 해봅시다. 쭈꾸미 낚시. 지금 뽕돌 육 호에다가 이 호 에기 달았거든요. 야마시타 이 호 에기. 어, 너울이 좀 있어요. 배들, 배들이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가지고 너울이 좀 있습니다. 물, 물벼락 한번 맞을 것 같아 오늘. 어, 너울이 왔어요. 역시 캐스팅이, 어우, 야, 사이즈가 좋은데? 어? 어, 그래. 원래 첫, 원래 드랙 한번 보여줘야지. 야, 뭐야 이거 사이즈 좋아요. 첫,
밧줄 아니에요, 밧줄? 뭐야?
갑오징어가, 아, 첫수에 갑오징어가,
안 돼!
첫수에 갑오징어가 이렇게 나오네요. 네, 네, 다 잡을게. 갑오징어가 일단 첫수가 이렇게, 역시 사이즈가 뭔가 괜찮다 했는데 갑오징어가,
안 돼! 안 돼! 아, 형 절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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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잠깐만. 아, 야. 아, 야. 첫수 또 이렇게 놓쳐버리냐 또. 아, 백코인이가 자꾸 무서워해가지고. 애기를 진짜 요거 한 마리 잡고 바꿔봅시다. 백코인 계속 잡네. 이렇게 지금 계속 나올 때 애기를 한번 바꿔볼게요. 영 점 오로 테스트를 좀 하겠습니다. 일단 뭐 계속 잡고 있으니까 이렇게 넣으면 나오고 하고 있는데, 애기를 좀 영 점 오 테스트를 좀 해보겠습니다. 워킹을 위해서 미리 테스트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엄청 작아요, 엄청 작아. 영 점 오오 에기거든요, 이거 보이십니까? 영 점 오 에기인데 왕눈 에기랑 비교해서 에기 요거 한번 쭈꾸미가 달라붙는지 안 달라붙는지 요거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 물도 맑으니까. 이거 물까요? <laughs> 이거 물겠습니까? 이거 한번, 한번 해볼게요.
와, 붙으면 무조건이다, 이거.
와, 이거 개작지 이거. 이거는 붙으면 느낌 바로 와. 이거, 이거 느낌 바로야 이거는. 와, 야, 비거리. 야, 살짝 던졌는데 그냥 뽕돌만 날아가는 것 같아. 이거 나오면 대박이다. 이거 워킹할 때 쓰려고 일단 테스트를 지금 좀 해볼게요. 나오나 안 나오나.
드르니항은 개인적으로 사 호랑 육 호 정도? 야, 뭐씨, 느낌이 안 나, 이거. 막 라인 터진 것 같아, 느낌이. 이거 육 호 뽕돌인데도 라인이 막 터진 것 같아.
부력이 너무 부하가
엄청 작죠? 백사장항 한번 가야 되는데. 여장, 여장 할 거거든요, 구월 안으로. 평일날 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아씨, 나 치마 입을 거야.
왔어요 집에?
어? 홍성점으로 시켰어. 야, 나온다, 이거.
와, 그럼
야, 이거 쭈꾸미 나온다. 야, 이거 느낌 바로 와. 야, 이거.
워킹이 쓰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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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야, 이거 봐. 야, 야, 이거 봐.
야, 이만한 이만한 쭈꾸미
야, 이거에 나온다. 진짜 여러분들 나옵니다. 야, 이거 대박이겠는데? 이거 느낌.
이만한 쭈꾸미 처음 보는데?
야, 이런 것도 그냥 느껴져. 이것도 지금 쭈꾸미가 커 보였어, 지금. 야, 이게 느껴져.
그냥 저항이 바로 느껴져?
저항이 바로 느껴져, 이거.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이거, 이거 좌대 때 써야 되겠다, 이거.
미끌림도 많이 없겠다.
나 오빠이 있는데 줘볼까?
야, 이거, 이거, 이거 대박이다, 이거. 드르니항 좀, 네, 좀 멀리 던져긴 던져야 됩니다. 야, 이거, 야, 일, 야, 이 타입, 야, 이거, 야, 이거 대박이다. 야, 이거, 이거 또 이거 히트, 히트다, 이거. 히트다, 히트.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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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야, 이거, 애기 보입니까?
와, 사이즈 와! 야, 먹었어, 통째로.
애기 보여요, 여러분들?
통째로 먹었어.
야, 이거, 야, 이 대박이다, 이거. 야, 이거 잘, 야, 잘 붙어.
통째로 먹는다, 그냥.
대박이다, 이거. 야, 여러분들, 이거에 나옵니다. 이거에 나와요. 감도 대박, 비거리 대박. 이거 대박이다, 이거.
이게 애기가 크, 커야 된다는 그게 없네.
팔 좀 넘잖아.
야, 이거 대박이다. 대박이야, 이거. 이거 여러분들 이거예요. 이거야, 이거. 이거야.
아, 통째로 먹는다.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진짜.
야, 오빠이 채비로 바꿔.
어, 야, 이건 뭐야? 박하지. 이 새끼 박하지 처먹다가, 이 새끼 이거 박, 박하지 처먹다가 나왔어, 이거. 박하지.
형, 근데 그게 바늘이 괜찮나 보다.
박하지, 박하지.
아니야, 이거 화살촉 큰 것도 잘 잡아내.
아, 진짜요? 바늘이 괜찮나 보다.
야, 애기 이거 대박인데? 이거 잡겠는데, 이걸로?
오빠이 스타라고 하기.
와, 붙으면 느낌 바로 옵니다. 이게 영 점 오호 액인데, 애기, 애기라고 하긴 좀 그렇고, 스텐데, 붙으면 느낌 바로 와요. 이거 봐. 이거, 엄, 이거 작아. 엄청 작아. 이거. 엄청 작은 쭈꾸미인데, 이게 느낌 바로 와. 이런 게. 이 보십시오. 보, 보세요.
와, 와!
이게 이런 느낌이 와요. 이런 게 바로 와.
와, 이렇게 작은,
어? 이스, 워킹 때, 육호 뽕돌. 이런 쭈꾸미가 그냥 느낌이 나요.
저렇게 작은 걸 본 적이 없는데?
어? 이렇게 작은 거 본 적 있습니까, 애기?
본 적, 쭈꾸미도.
어? 뽕돌보다 작은 애기 보신 적 있으세요? 이거 넣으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게 발군이에요, 발군. 이 느낌 바로 와.
엄청 작아. 이리, 이리 빨리 이렇게 많이 잡는 거 처음 본다고요? <laughs> 아, 또. 근데 오늘 물색이 맑아갖고 이런 게 좀 먹히는 것 같아요. 이게 물색이 안, 좀 안 맑으면 이거 안 먹힐 것 같은데 물색이 맑아갖고.
아니야, 오빠 이 똥물에도 먹어.
이거 똥물에 먹는다고요?
어, 화살촉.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붙으면 바로 알아. 넣으면 나와요, 여러분들. 야, 이거, 이거, 이거. 이런 쭈꾸미 붙어도 이런 거 놓치지 않고.
야, 근데, 와.
이거 발군이다, 이거 진짜.
야, 근데 너무 작은 것만 나온다.
발군이야. 아니요, 아까 큰 거 나왔어요.
큰 건 아예 입으로 먹어요.
그냥 완전 덮쳐. 발군, 발군. 야, 이게 바로 붙어요. 바로 붙어. 이렇게 나옵니다. 왔어요. 왔습니다. 이게 작고 뭐 야광이 아니더라도 확실히 주꾸미는 거짓이 없네.
근데 수온이 아까보다 지금 더 낮아요.
여기가 낮다고?
이십사 도.
영 점 오 도는 뭐. 근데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와요. 이거 거의 이거 비밀병기 아닙니까? 이 정도면 거의? 이거 진짜.
소라 까는 거보다 이게 나아요.
어. 야, 왔어요. 이게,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워킹할 때 진짜 많이 써야 되겠다, 이거. 야, 이거를 먹고 나와.
이렇게 줄 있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어, 애, 이, 이거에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거에 나와요. 왕눈이보다 한 다섯, 오분의 일? 크기인데, 느낌도 잘 오고, 비거리도 좋고.
어, 그냥.
이렇게 나옵니다, 루시님. 이렇게 나와요. 나옵니다. 계속 나와요. 열심히 잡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느낌이 팍팍 오는, 오늘 차곡차곡 채워지고 있습니다, 루시님. 날씨 진짜 좋다, 근데. 감사합니다. 육사육사. 나옵니다. 나와요. 주꾸미는 계속 나와요. 갑오, 어, 여, 여러분들, 쭈꾸미를 아주 그냥 조질까요? 아니면 갑오징어 얘기를 써서 어떻게 할까요? 쭈꾸미 조질까? 갑오징어 조질까요? 어떻게 할까요? 쭈꾸미 이걸 계속 나오거든요, 지금. 이, 이 스테, 영 점 오 호 스테 이걸로 지금 느나느나 계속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계속 해야 되나? 갑오징어 얘기를 써볼까요? 아, 너울림 잡을 거 없어진다고요? 아니에요. 너울림 오셔도, 어우, 야, 얘는 좀 크다. 크다, 커. 크다, 커. 히트, 바이트. 크다, 커. <laughs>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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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바로, 바로 갑오징어 아닙니까? 야, 이걸로도 갑오징어 나오네.
야, 사이즈 좋다.
어. 야, 근데 이거 빠질 것 같아.
어, 사이즈.
어우, 씨.
오, 좋다.
야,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진짜.
야.
여러분들, 아, 이거 진짜 발군이네. 이거 뭐 바꿀 필요가 없겠다.
횟감 잡았네, 횟감.
아, 저 형 진짜 갑오징어 횟감에. 야, 갑오징어도 바로 이 맛 아닙니까?
바로 가봐요, 형님. 옆에 괜찮아요, 바깥에.
야, 이걸로 갑오징어 먹네, 이것도.
어, 이 새끼 안 내려갔어.
야, 이것도 여러분, 이것도 갑오징어 먹어요.
이 새끼 안 내려갔어.
대박이다, 이거. 와, 진짜 혼자 칠십 투산까지 올라오셨어.
시오빠 별풍선 칠십구 개 사랑해요.
아, 루시님의 칠십사! 칠십사! 아,
아, 쭈꾸미가 보여요.
아,
엎어심해.
루, 루시님의, 루시님의 식, 식량. <laughs> 어, 루시님의 식량이다, 이거는. 루시님, 버프 심해요?
스페인이랑 반찬이랑
잘 나온다. 진짜 역시 넣으면 나옵니다. 넣으면 나와요.
거의 매주 와가지고 거의 한
넣으면 나온다. 오늘 진짜 백 마리 그냥 채우겠는데, 오늘. 오,
사이즈 좋아요.
팔십 마리 정도? 왔어요. 바로 나오네요.
사이즈 좋아요.
오, 사이즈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왔습니다. 바로 나와요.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 점 오호 에기에다가 사 호 뽕돌로 한번 해봅시다.
야, 엄청. 야, 야, 뭐야, 뭐, 올리, 올리세요, 올리.
야, 야, 잠깐만, 이거 씨, 어, 야, 왔어, 왔어. 야, 이게 붙어 있었나 보다, 쭈꾸미가.
붙었나 바닥에 붙어있죠.
바닥에 붙어 있다가 이게 떠, 떨어져서 나오네. 사이즈 괜찮네요, 여러분들. 왔어요. 일 점 오호 에기. 나쁘지 않아요. 에기 이거 안 나오면 바꾸려고 그랬는데 나오네 또. 왔어요. 잘 나오네. 잘 나와. 하, 해수욕장이 이렇게 잘 나오면은 진짜 쭈꾸미가 얼마나 많은 거야. 이렇게 많은 배들과 이런 선상들이 이렇게 잡아가는데도 맨날 이렇게 나오면은 하, 진짜 얼마나 많이 나오는 거야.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일 점 오호 에기에 사 호 뽕돌. 멀리 던질 필요도 없겠다, 이거. 아, 진짜 잘 나온다, 여기. 야, 여긴 진짜 작살이다, 여기. 조류도 없고.
자, 그래서 말했잖아요.
여기 만약에 여기 하면은 여기는 이백 마리 각이다, 여기는 진짜.
야, 두 마리, 두 마리.
아, 쌍피, 쌍피. 어.
일로 올리세요, 먼저.
여기는, 여기는 이백 마리 각이야.
아, 졸라 조그만 거 두 마리.
쌍피래요, 쌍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날씨도 좋은데 오늘 이천이십일 년 첫 쭈꾸미 오늘 워킹 장비로 칠공이 대에다가 이천오백 번 릴 합사 일 호로 이렇게 오봉돌, 사오봉돌로 이렇게 했는데 정말 잘 나오네요. 보트는 확실히 쪽 정말 잘 나오네요. 개천 여기 했는데 아무튼 많이 잡으실 분들은 배나 보트 타고 한번 나오십시오. 여러분들 워킹 백, 백나라는 것보다 보트 한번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워킹 장비로 오늘 쭈꾸미 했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삼, 사, 삼, 이, 일. 방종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루어낚시 영상은 비밀낚시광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